La vita non è come l'hai vista al cinematografo. La vita è più difficile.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영화와 현실은 엄연히 다릅니다. 대개는 영화가 허무맹랑하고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다루지만 때때로 그런 영화를 초월하는 현실이 펼쳐지기도 하죠. 이렇게 영화와 현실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건 아무래도 영화는 우리가 원하는 재미와 호기심을 채워주기 위한 상상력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현실에서 볼 수 있는 걸 현실에서 보는 그대로 보여주는 영화라면 쫄딱 망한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따라서 영화, 소설, 드라마 등은 먼저 허구의 이야기를 지어낸 후에 그걸 어떻게 보여줘야 관객들의 흥미를 이끌어내 마지막까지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간혹 이게 잘못된 판단을 거쳐 한편의 이야기가 지녀야 할 완성도 대신 다른 데 초점을 맞추거나 전개에 급급한 나머지 대수롭지 않게 처리해버리면 비현실적이다, 개연성이 없다, 설득력이 떨어진다 등의 욕을 먹습니다.
뭐야?
주로 자극과 신파를 남발하는 게 특기이자 정체성이랄 수 있는 막장 드라마가 그런 짓을 자주 하지만 그 외의 영화와 드라마에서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저와 여러분이 열광에 마지 않는 마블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인피니티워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 중 하나이자 수십 번도 더 봤던 이 장면이 대표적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실제로 벌어졌다고 가정해봅시다. 이게 지금 <laughs> 말이 되나요? 아니, 소중한 친구들이 얻어터지다 못해 죽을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라면 후다닥 뛰어들어서 구해줘야지 저렇게 느긋하게 등장해서 똥폼이나 잡고 있다는 건 좀 많이 웃기죠. 이와 비슷한 걸 엔드게임에서도 볼 수 있는데 바로 여러분 모두가 두고두고 잊지 못하실 이 장면입니다.
I am Iron Man.
아이언맨이 자신을 희생하는 이 감동적이고도 슬픈 장면은 왜 문제가 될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아이언맨이 인피니티 스톤을 결합하고 손가락을 튕기기까지 무려 약 23초나 걸립니다. 그렇다고 타노스와 아이언맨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니 당장 뛰어들어서 인피니티 스톤을 뺏는 게 충분히 가능하고도 남지만 타노스는 갑자기 바보가 돼서 멍하게 지켜봅니다. 방금 예로 든 두 가지가 개연성이나 사실성을 뒤로한 채 연출된 건 작가와 감독이 무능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저런 장면들은 관객들이 원하는 최대한의 극적인 효과를 주기 위해 부득이하게 구현하는 건데, 실제로 시빌워의 결말에서 잠적했던 캡틴 아메리카는 영화가 시작하고도 장장 40분이 넘게 흐른 시점에서 멋지게 나타났고, 아이언맨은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명대사를 남기면서 자신의 죽음을 비장하게 장식했습니다.
덕분에 대다수의 관객들은 두 장면을 보면서 만족하고도 남았으니 작가와 감독은 실보다 득이 훨씬 더 큰 현명한 판단을 한 겁니다.
You can rest now.
사실 이렇게 극적인 효과를 위해 개연성 등을 무시하는 건 소위 말하는 막장 드라마를 비롯한 우리나라 드라마의 특기입니다. 미드와 비교해서 보면 우리나라의 드라마는 지상파고 케이블이고 간에 디테일이 형편없어서 짜증을 일으킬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얼마 전에 종영한 드라마인 더 게임 영시를 향하여의 한 장면을 예로 들어볼까요?
그려본다. 회색빛이
저 장면에서 여자 주인공은 남자 주인공이 목숨을 버리기로 했다는 걸 알아차리면서 다급하게 달려갑니다. 어디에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도 의문이지만 이 긴박한 상황에서 차를 내버려두고 굳이 저 먼 거리를 뛰어갑니다. 그만큼 이 장면을 간절하고 애잔하게 묘사하려는 의도라는 건 알겠는데 가뜩이나 허술하게 짝이 없던 드라마가 <laughs> 이런 연출까지 일삼는 걸 보면 실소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짐이 두려운 걸 어제의 나를
당신을 살리려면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그나마 이 장면은 일말의 개연성을 마련하기 위한 장치를 두긴 했습니다. 잘 보시면 중간에 울타리 같은 문이 있어서 길을 가로막고 있죠. 그렇다고 해도 여자 주인공은 문에서 한참 떨어진 자리에서 차를 멈추기도 했거니와 남자 주인공의 생사가 걸린 상황이니 그냥 <laughs> 차로 밀고 들어갔어도 됐을 텐데 뭐 직업이 직업인지라 <laughs> 준법 정신이 워낙 투철해서 그랬다고 치죠.
신고하고 싶으면 같이 서로 가고요.
공가사가 확실하네요.
그럼요. 경찰인데.
지금 보고 계시는 건 2016년에 방영했던 캐리어를 끄는 여자라는 드라마입니다. 실은 당시에 저로 하여금 이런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고 결심하게 한 계기를 제공했던 게 바로 이 드라마 중에서도 이 장면입니다.
9시 25분 마감이요.
이렇게만 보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지만 최지우 씨가 연기한 주인공은 자그마치 사법시험을 보러 가려고 분명 택시를 탔습니다. 근데 그 다음 장면에서는 갑자기 뛰고 있으니 황당할 수밖에요. 택시가 고장이 났든 도로가 막히든 차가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든 뭔가 설명이 있어야 하는데 단지 절박한 심정과 에피소드를 그리기 위해 장면과 장면 사이의 연결을 무시한 채 무작정 뛰게 만든 겁니다.
이번 사법고시가 마지막이잖아요. 아저 진짜 부탁할게요. 네? 아, 좀 문 좀 열어주세요.
마지막은 OCN에서 꽤 인기 있는 드라마였던 보이스 시즌2입니다. 작년에 시즌3도 방영했던 걸 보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지만 전 다음의 장면 때문에 질색하면서 두 번 다시 안 봤습니다. 다시 말해 여기에서 예로 든 영화와 드라마 중에서도 최악입니다.
것 같아요.
따님이 아동 성폭행 피해자로 긴급신변 보호 등록이 되어 있던데 맞습니까?
저건 자신의 딸을 어릴 적에 성폭행했던 범인이 출소한 직후에 딸이 사라지자 어머니가 신고해서 통화하는 장면입니다. 이것도 얼핏 보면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지만 신고센터에서 아동 성폭행 피해자가 맞냐고 묻자 어머니가 어떻게 대답하는지와 더불어 주변의 반응을 보면 가관입니다.
암튼 저 집 뭔가 감추고 있는 게 분명하다니까.
네, 아동 성폭행 피해자 맞아요.
아동 성폭행?
보셨다시피 다른 사람들이 들을까봐 경계하던 어머니가 굳이 자신의 입으로 아동 성폭행 피해자가 맞다고 답합니다. 분명 신고센터에서 혹시 따님에게 특이사항이 있나요? 따위의 질문을 한 게 아니라 먼저 아동 성폭행 피해자가 맞냐고 물었는데도 네, 맞습니다. 대신 아주 친절하게 마치 주변 사람들 다 들으라는 듯이 아동 성폭행 피해자가 맞다고 합니다.
그 자식이 아까 우리 학교 앞에서 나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교문 뒤에 숨어서 나 노려보고 있었다고.
물론 성폭행을 당한 건 피해자의 잘못이 절대 아닙니다. 가해자의 사지를 찢어 죽여야지 피해자가 비난을 받거나 그렇게 될까봐 무서워 숨겨야 한다는 것에는 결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장면을 보면서 짜증이 치솟았던 건 시청자들의 부정적인 감정을 자극하기 위해 제작진이 아주 치졸하고도 안이한 방법을 썼기 때문입니다. 결말에서 반전을 주긴 하지만 제가 막장 드라마를 극혐하는 이유가 정확히 이겁니다.
잠시만요. 십자가 짐 같은.
당연한 거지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개연성이니 현실성이니 하는 것도 결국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무엇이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다를 수 있고, 이 영상의 제목에 프로불편러라고 쓴 것도 <laughs> 그냥 재밌자고 한 거니 오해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엄격한 눈으로 볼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관대한 눈으로 볼 수도 있는 거라 모두의 기준이 같을 순 없겠죠. 다만 제가 종종 말씀드렸다시피 현실과 밀접하면 밀접할수록 저렇게 작은 구멍도 크게 보일 가능성이 커지는 건 사실이니까 제발 우리나라 드라마의 제작진 여러분들은 좀만 더 신경 써주세요.
날 구해야 하니까. 우리 차변이.
봐준다면 말.